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아침에 안개가 많이 꼈네요. 요놈하고 지금 산책 중이에요. 요놈이 밤으로 새끼가 힘이 나면 그런지 시끄럽게 해가지고 운동을 시키면 저녁으로 잠을 잘 잘 것 같아가지고. 왜? <laughs> 가자. 오늘 두루밭에 풀 좀 벨 거예요. 두루나무가 어딘지 모르겠죠 지금. 두루이 많이 컸죠. 벌써 저만큼이나 컸네요. 저번에 다 쳐냈는데 그래도 이렇게 풀 이렇게 다 잘라놓은 게 그래도 좀 낫죠. 아유, 풀이 많이 나가 걱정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다 정리했어요. 이런 식으로 언덕에도 풀 정리했고요. 딸기가 벌써 이거 하루 만에 빨개졌네요 지금. 벌써라.
음, 달고 새콤달콤하네. 오, 이 나무에 꽃이 피었네요. 모종하우스 안에 지금 풀이 나고 엉망이죠. 이걸 좀 정리해야겠어요, 이거. 와, 풀 봐라. 풀이 장난 아니게 나와가지고 지금. 이거 하기 전에 이걸 따고 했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많이 하죠, 풀이. 와, 한동안 못, 못 봤더만 이래 풀이 많이 나와버렸네. 그냥 요래 대충 깔아놔도 깔끔하죠. 풀 나지 말라고 이래 깔아가지고 박아놨는데 이게 효과가 있을런지 모르겠어요. 이게 되면은 효과 있으면 이쪽에도 두 고랑 여기도 저걸 해야 되겠어요. 대충 먹고 또 일을 해야 되니까. 열무김치, 야는 마늘종. 지금 밥그릇 지금 설거지를 안 해놔가지고 지금. 아, 시원하다. 여기 보시면은 비가 와가지고 저기 뒤쪽에 수로를 안 파놨고 가가지고 비가 오면 물 다 쓸이 이래 내려가더라고, 물이. 그래서 여기 해가지고 물길을 만들 거예요. 예. 원래 이거 하고 나면 뒤에 가지고 가는데 원래 이게 뒤에 수로가 있었거든요. 그런데 바쁘신지 그냥 안, 안 그러면 깜빡이 하시는지 그냥 놔두고 가셔가지고.
나중에 여기는 앞쪽 여기는 세면으로 좀 바를 거예요. 해가지고 이쪽은 그냥 물이 다 스며들고 물줄로 해가지고 나와버리기 때문에 물이 이게 산에서 스며 나온 것 때문에 이게 많지는 않아요. 그냥 저 조금씩 나, 내려오는데 이게 근데 길로 내려가는 게는 그래도 계속 내려가니까 물이 저기 다 파여버리더라고 밑에. 그래 요렇게 해가지고 파가지고 호수 묻어놨어요. 해야지. 저는 그냥 텃밭 쬐매난 거 조그만한 거 한 개 해가지고 그 조그만하게 하려고 해야지. 이거는 너무 커서 처음에 여기 온 이유도 여행하려고 시골로 왔는데 이거는 쉴 수가 없어가지고 너무 커서 땅이. 아마 어머니는 이모 내려오면은 이모하고 같이 살 거예요. 저는 따로 살고, 저는 뭐 어딜 가든 뭐 지금은 그냥 일시적으로 그냥 신경치료만 받고 있는데 이게 계속 뭐 신경치료만 받아가지고 될 일도 아니고 그래서 이래저래 된 거예요. 집에 흑칼이 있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요. 다음 주 월요일에 비가 온다 해서 비 오기 전에 해놔야지. 안 그러면 또 흙이 또 떨리 내려갈 것 같아서 지금 하는 거예요. 쉽게 정신없이잖아. 응? 좋지? 응?
자, 물 먹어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늘 행복하세요.